양하오.
오늘은 반짝이 비자스민님이 특별히 출연해주셨는데요. 혹시 비자스민님,
네.
자, 잘 들으세요. 자, 오늘의 키트 키트 리뷰는 바로 배트패스 7레벨 35렙 움브라 키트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브라를 시작하자마자 이런 모자를 갖게 돼요. 근데 이 모자를, 여러분 저 감기가 좀 걸렸는데 재채기랑 이런 걸 양해 좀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모자를 던집니다. 하나, 셋, 모자를 던지면 위에 모자가 떠요.
그러고 대머리가 됩니다.
그리고 탈모 빔이 되죠. 그러고는 여기 딱 탈모가 된다고 딱 여기 딱 빛이 보이군요. 그리고 여기 움브라한테 뿔이 있었네.
아,
네, 여기는 브레이크아웃의 움브라가 아닌 그냥 움브라고요. 일단 얘 스킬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옆에 있는 이거 눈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기가 모자를 준 사람한테 이렇게 모자를 볼 수 있어요. 아니, 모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볼 수 있어요. 자, 반짝 비자스민이 그 옆에 있는 거 누르십시오.
아, H 버튼이요?
네. 그거 누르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반짝 비자스님이 위험하다고 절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딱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순간이동을 한다는 거. 그리고 움브라는 말이죠. 멈춰보세요. 움브라는 만약 상대방이 쫓아오고 있을 때 떨어져도 바로 F키 누르시면, 아, 못 떨어졌네. 아무튼 일단 이렇게 순간이동이 가능하다는 아주 사기 키트라는 거죠.
그렇죠. 러쉬로 금방금방 되겠어요, 그러면.
그러겠죠. 근데 궁금한 게 있긴 한데 이제 움브라를 그냥 실전에서 일단 한번 써볼까요?
네. 네, 네.
그리고 움브라는 이렇게 멈춰보세요. 아래 잠수 탄 사람한테도 똑 던지면 바로 순간이동할 수도 있다는 그냥 완전 침대 부시기 할 때 아주 좋은 키트죠. 제가 만약 이렇게 쌓았는데 만약 반짝 비자스님이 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적이면 내가 딱 올라왔을 때 침대를 부실 것 같아서 이렇게 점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딱 이 움브라 모자를 주고, 아, 못 줬네요. 그러면 만약 못 준다고 치면 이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동해서, 자, 이렇게. 아, 사거리가 안 닿나?
아, 사거리가 안 나는데요? 좀 저기 철 먹는 데로 좀 가보세요.
Yes, sir.
만약 여기 상대, 만약 스쿼드에서 한다 치면 여기 한 명 있고 또 여기 한 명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딱 모자를 딱 던져주고, 아니 뭔 안 돼. 잠시만요. 도끼를 좀 사야 되겠어요. 만약 움브라가 만약 도끼를 가지고 있다 쳐도, oh shit, 이렇게 했으면 만약 이 모자를 철 먹는 사람에게 쉽게 주고 딱 순간이동을 딱 해서 빠르게 튀어서 바로 침대를 까면 아주 좋은 꿀팁이 되는 거죠.
너무, 너무 좋다.
잠깐 철 좀 주실 수 있어요?
130개 여기 있습니다. 빌리는 게 아니지 않나요, 근데?
네. 자, 움브라, 그리고 움브라는 또 좋은 단점이 좀 있는데요. 만약 이렇게 침대가 막아보세요, 막아보세요, 막아보세요.
막고 있어요.
오씨, 와, 끼어 죽을 뻔했다.
어,
맞아, 이렇게 한다 치면, 자, 철 먹는 쪽으로 가보세요. 아, 엄청 힘드네. 이렇게 안 보여. 이렇게 딱 던져서 이제 만약 블럭이 많다 치면 이쪽으로 가서 oh shit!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딱 던져서 딱 이거 딱 누르고 막는 사람을 만약 죽일 수 있다면 해서 죽여서 이렇게 딱 침대를 파는 거죠. 역시 움브라 진짜 사기 키트거든요. 자, 그러면 실전에서 한번 써보러 갈까요? 여러분, 그 다음 판이 시작이 됐어요.
Yes, sir.
자, 현재 반짝 비저스님도 같이 준비라고 하고 있죠.
<laughs>
어떡해. 베스베스 20렙 플로이가 있네. 플로이는 걔 뭐냐, 그 뭐냐, 뭐였지?
그 뭐지?
러시아기 올 때 좋은 키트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움브라는 시작하자마자 일단 누구한테 이걸 주고, 아이고, 저 대머리 빡빡이가 됐네요.
그렇죠?
블럭 부족. 예, 참고로 여러분 여기 실전입니다.
인생은 실전이에요.
쓱쓱쓱쓱. 어림없는 소리. 딱, 딱, 됐다, 가자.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오, 오, 이거 봐요. 애들이, 다리를 다시 이어야 되지 않을까. 방금 못 참는데. 일단 양털로 길이는 이어야겠다.
렉 걸린 친구는 저에게 아주 좋은 먹잇감. 응, 움브라. 나이스. 움브라는 이거 실전에서 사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에더트리한테 턱 주고요.
바로 철검과 이거 타고 바로 가줍니다. 뭐로? 바로 이거로요. 어? 엔더트리가 죽었네. 아. 아니네?
벨더돌이야.
아니었네? 아니었구나. 아, 인챈트 테이블로 인정이 됐네. 어, 쉣. 와, 겁나 아프네. 엔더트리야, 갈 수 있어. 지금은. 바닥 비자선생님, 좀 멈춰보실래요? 아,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됐어요. 제가 만약 싸울 때 바로 갈 수 있도록 모자를 좀 줄게요.
됐어요.
자, 갑니다.
제 당근.
냠. 어?
당근, 당근.
저기 농구 자식이 왔네요. 농구? 안녕. 컷! 저거 누구 러쉬 온다! 막아!
막아지 마!
아니, 왜 안 막아? 나이스 컷. 일단 컷. 그럼 저희도 블루팀을 복수하러 갈까요?
아, 저는 농구인데요?
아, 농구였어요?
네, 농구인데, 농구가 공격. 어쨌든 수박은 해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요, 기지로 갈게요. 아니, 기지래. 중앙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 판 좀 망했어요.
그렇긴 하죠.
왜냐고요? 침대가 박살났으니까요. 아이고, 예선 게임이 또 들어왔군요, 여기.
골라먹기.
이 자식아.
저희 팀은 어떻게 쏙쏙 골라먹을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당근? 당근?
아이고.
2티어 하는 침대.
엔더트리한테 모자를 주고요. 다하고 다이아 골렘을 만나러 가지 않고 싸우러 갈게요.
저는 에메랄드 파밍을 할 거예요. 농구에서. 수박을 빨리 어,
데미지도 업가고 티어 좀 올릴게요, 저도.
응? 뭐지? 오, 오!
요즘 시대 누가 걸어 하고 이거 쓰나요? 우물안 이것만 딱 되는데. 어? 어? 아니, 엘더트리가 떨어져서 저도 죽었어요.
어, 꼈어요?
죽었는데요, 엘더트리 때문에.
아, 더블 킬. 아, 처음 하는 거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아이고, 아깝네. 안 돼. 다음 판에 강제로 시킵니다.